안녕하세요, 아라로입니다. 새 종목 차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웨이인데요. 이거 주봉에서 봤을 때 여기 추세선 보이시죠? 이 구간 초록색 추세선 라인이랑 여기 추세선 라인 겹치는 여기 지금 딱 저점에 맞았어요. 여기서 추세를 바꿔줘야 됩니다. 여기 라인 저는 깨지면은, 그러니까 좀 주봉 단위에서 종가 마감을 좀 더 큰 하락이 나왔을 때는 이제 더 이상 큰 흐름에서 봤을 때 여기 고점을 넘기지 않겠다라는 세력의 의지로 보이고요. 그래서 지금 큰 흐름이에요. 주봉 단위에서 큰 흐름. 여기 구간 넘길 거면은 지금 여기 라인을 지-, 지켜줘야 된다. 더 이상 지지점이 없습니다. 뭐 여기 깨지면은 뭐 이런 데까지 빠져요. 그래서 갭이 크죠? 그래서 여기 라인을 지켜주는 게 맞다고 봐요. 뭐 fake, fake moving도 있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저는 여기 바닥이라고 보고 지금 당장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여기 이십 주선 사만 사천삼백 원 라인 위로 올라와 와줘야 되고요. 여기서 여기 한번 여기 구간 한번 쳐주고 이렇게 세 마디로 여기 구간까지 쳐줄 것 같아요. 이번, 이번 파동은 이렇게 나올 것 같고, 중간 매물 소화봉으로 아마 이게 그려질 것 같고, 여기서 또 횡보하다가 내년쯤, 내년쯤 한, 여기까지는 한번 기대해봐도 되지 않나. 주봉 단위입니다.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다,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단기적으로 여기까지만 보시는 게 맞다 봅니다. 사십, 오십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점, 코웨이는. 그리고 딥노이드 볼게요. 이거는 우선 저점에서 많이 올라와 있다는 거 유념하시고요. 오백 퍼센트 올라와 있는데 여기 구간이랑 지금 여기 구간이랑 좀 비슷해요. 어떤 게 비슷하냐 보자고요. 지금 여기랑 여기 되돌림도 비슷해요. 그리고 여기, 여기 올려준 폭이랑 좀 비슷하고 횡보해준 기간도 어느 정도 비슷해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다섯 마디 파동이 진행 중인 것 같다. 보시면은 여기서도 이십일선 안 깼죠. 여기서도 이십일선 안 깼죠. 그리고 이 다섯 마디가 이십일선에서 좀 길다. 육십칠 퍼센트.
지금 삼십일 퍼센트 정도 진행되고 있는데 뭐 이런 육십칠 퍼센트 이런 딱 이런 저항 자리를 해도 되고요. 보시면은 이게 육십삼 퍼센트, 구십삼 퍼센트 이게 좀 더 길어요, 파동이. 그래서 한 이 정도 사만 삼천 원 정도까지만 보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. 그리고 여기서 영 점 칠오육 빠졌어요. 그리고 여기서 이만큼 빠질 수가 있다. 그리고 여기, 여기 부분에서 여기 부분까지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 빠지면은 이십일선 밑, 이십 선 밑으로 빠지면은 위험하다는 거 위험하시고 뭐 많이 가면 여기까지 갈 것 같다 라는 게 저희 관점이에요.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칠 퍼센트 정도 가면은 뭐 신고가 약간 넘기겠네요. 저는 이렇게 보입니다, 딥노이드는. 그리고 이노뎁, 이거는 바닥을 지금 잘 다져줬어요. 여기서 사, 오 퍼센트 더 빠져도 괜찮아요. 여기 뭐 구천육백 원까지는 내려가도 괜찮다. 여기 구간에서요, 여거 물량 소화 해주로 가야 됩니다. 이런 모양으로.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고, 여기서 한 네 달 정도 저는 이런 모양을 그려줄 거라고 봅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구간 소화로 할 거다. 그래서 내년, 내년까지 해가지고 한 이, 이 마디로 가지 않을까. 그래서 여기서 한번 파시고 이 구간에서 한번 담으시고 몇, 몇 개월, 한 육 개월 이상 들고 가면은 한 두 배 정도 먹을 수 있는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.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 횡보를 많이 할 것 같아요. 중기 관점에서 이렇게 보입니다. 네, 이렇게 세 종목 다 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